무고수입니다. 오늘은 삼월 삼십일 목요일이죠. 오늘 상승장으로 시작해서 상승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는 잘하셨습니까? 자, 매일 유튜브에 올려드리는 관심 종목에 대해서 어제 올려드렸던 종목을 검증을 하고 내일 종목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렇게 팔 종목을 올려드렸죠. 여기에서 일 내지 이 종목은 수익을 줄 수 있는 슈팅 캔들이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어제뿐만 아니고 이 주 동안 이렇게 했지만 이 주 동안 매일 일 내지 이 종목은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 제주은행 그럼 시가 대비 고가가 팔 퍼센트 이상 에코플라스틱 매매 대응했어야 되죠. 어제 제가 여기라고 그랬죠. 여기 여기 삼십 분봉에서 돌파를 하고 쉬어가는 자리 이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일봉에서는 오, 일봉에서는 오, 이 평을 돌파하면서 연봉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그 다음 제주은행 어제가 타점 자리였죠. 어제 이 양봉이. 그 다음 여기서 돌파를 하고 쉬어가는 자리 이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저는 당연히 에코플라스틱 제주은행 매매 대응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이 음봉으로 가는 종목은 쳐다볼 필요도 없죠. 그러면은 미래산업 여기 들어왔죠. 그럼 당연히 이 구간에서 매매를 했어야 됩니다. 매수를 하고 손절을 잡고 대기를 해야 돼요. 그럼 이런 종목 손절을 어디로 잡으면 됩니까? 여기에 대량거래 터진봉의 중간선을 손절을 잡으면 됩니다. 일성신약 이 부분에서 매매를 하셔야 되죠. 매매를 해야 됩니다. 여기는 뭡니까? 박스권 매매에서 어제 설명을 들을 때 여기에 이십이 평으로 툭 떨어졌다가 다시 양봉을 줬다 다시 떨어졌다 올라갈 수도 있다. 그렇지만 지금 양봉을 달았기 때문에 상승으로 보고 여기에 매매를 하셔야 된, 했어야 된다. 이, 이 종목은 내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 오늘 종목도 어제와 마찬가지 검색 시기에는 걸렸다가 빠지고 걸렸다가 빠지고 그러지만은 장중에 리딩을 하면서 현재 매매 가능 구간에 들어와 있는 종목 옮겨오겠습니다. 내일은 이 두 종목을 순연을 하고 여기서 이 종목을 옮겨왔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장중에 리딩을 했습니다. 에스피지, 저는 여기에 여기 연중 신고가를 돌파할 때 들어가서 한 십이 퍼센트 먹고 나왔습니다. 오늘, 오늘도 상한가 잡았죠. 매일매일 상한가는 있다. 나의 검색식에 충분히 매매를 할 수 있는 구간 내에서 나온다. 단지 식별을 할 수 없을 뿐이다. 지금 이런 종목들 다 오늘 장중에 여유있게, 여유있게 매수 구간 내에 있을 때 말씀드렸죠. 여기 로보티즈 한번 볼까요? 어디서 말씀드렸는가? 여기 요 구간에 있을 때 말씀드렸죠. 그럼 여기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하단에서 여기서 매수를 했, 했어야 되죠. 오 장에서 움직였습니다. 오 장. 그러면은 내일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녹스. 자, 여기를 돌파를 하고 다시 눌림이 와서 여기 오이평에 지금 묻혀 있죠. 오늘 장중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왔다고 그랬죠. 매수 자리가. 그럼 내일은 추가로 여기 오늘 음봉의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오늘 음봉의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사 점짜리입니다. 유일 로보틱스. 다른 오늘 로봇은 움직였습니다. 그렇지만 유일 로보틱스만 유일하게 안 움직였어요. 이 오이평 하단이죠. 그러면 여기서 요 구간 오늘 매수했어야 되죠. 여기 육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 육십이 평을 돌파하는, 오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에 오십이 평에 오 분봉 선이 육십이 평에, 어, 삼십 분봉 차트에서 육십이 평입니다. 이 빨간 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봉은 하루에 캔들이 하나 나타납니다. 그 다음 삼십 분봉은 열세 개의 캔들이 나타납니다. 그럼 좀 더 일봉보다 디테일하게 지지와 저항을 알 수 있겠죠. 미래산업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내일 관심 종목 여기 오십이 평을 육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오 분봉에서 지금 오 분봉이 오십이 평 하단입니다. 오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일성신약 오늘 매수자리 나왔죠? 매수해야 되죠? 여기 요 음봉의 한 중간선 정도 오십이 평을 돌파, 지금 오십이 평이 딱 물려 있습니다. 돌파하는 자리 추가 양봉입니다. 내일은 큐렉스 일봉에서 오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삼십 분 봉에서 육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삼익 티에이치케이 일봉에서 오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 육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요 구간 내에 있을 때 오늘 매수를 했어야 됩니다. 유진 로봇 여기도 오이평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서 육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도 타점자리 일 차 타점자리 나왔죠. 내일 여기서 양봉 달면 여기서 추매를 해야 됩니다. 추매를 추매를 하는 자리다. 자, 그렇게 해서 내일 이 종목 중에서 종목 몇 종목 안 되죠. 일 내지 이 종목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 나옵니다. 공부된 종목에서 한번 대응을 해보십시오. 아주 편안하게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원하시는 분은 카페에 책에도 나오지 않은, 어떤 유튜브에서도 언급하지 않은 그런 공부 자료들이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공부를 하시고 장에서 실제 저 화면을 보고 같이 매매를 하시겠다 그러신 분은 회원가입하시고 카톡으로 오시면 됩니다. 무료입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